그의 이름은 보트비드였고 15살이었습니다. 그는 기사 집안의 가난한 고아였습니다. 보트비드에게는 어떤 성이나 검도 없었습니다. 가장 고귀한 이들을 모시고 가장 약한 이들을 돕고자 하는 고결한 바람이 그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어느 크리스마스 전날 보트비드는 자작나무 숲을 걸었습니다. 해가 막 질 때였습니다. 서쪽 하늘은 황금배가 외국으로 항해하는 옅은 붉은 바다와 같았습니다. 자작나무 위의 서리와 땅 위의 눈은 하늘의 모든 색깔을 비추었습니다. 보트비드는 고요히 황홀해하며 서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과 땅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아름다운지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는 머리 위에서 나는 시끄러운 소리를 들었습니다. 동쪽에서 그를 향해 날아오는 세 마리의 하얀 백조들이 내는 소리였습니다. 소년은 백조들에게 팔을 뻗고 "나를 데려가줘. 오, 나를 데려가줘." 하고 외쳤습니다. 새들은 보트비드의 곁에 내려앉았습니다. 다른 백조들보다 더 크고 하얀 맨 앞에 백조가 머리를 조아리자 보트비드는 그의 눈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백조의 눈에서 보트비드는 상상할 수 없는 큰 슬픔을 보았고 그는 고귀한 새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백조의 가슴에서 피가 흘러나왔고 핏방울 하나가 보트비드가 편 손에 떨어졌습니다. 핏방울은 불처럼 타올랐지만 곧 반짝이는 루비로 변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백조는 다시 일어섰고 오랜 울음을 그쳤습니다. 그 백조의 힘찬 날갯짓이 다른 백조들이 터놓은 하늘길을 이으면서 공기를 때렸습니다. 소년은 백조들이 저녁 노을 너머로 사라질 때까지 바라보았습니다. 보트비드는 계속 길을 걸었습니다. 그가 숲의 끝에 있는 회색빛의 고요한 성문을 두드렸을 때는 꽤 어두워졌을 때였습니다. 그 성에는 사냥개와 매들과 함께 늙은 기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기사는 보트비드를 친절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기사는 소년의 공손한 태도를 반겼고 크리스마스 이브를 홀로 지내지 않게 되어 행복했습니다. 소년아, 어디서 왔느냐? 너의 여행 목적은 무엇이더냐? 그러자 보트비드는 기사에게 아름답고 하얀 백조를 찾고 있으며 그 백조를 무척 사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트비드는 성주인 기사에게 반짝이는 보석을 보여주었습니다. 노인은 보트비드의 손에서 보석을 집어 모닥불의 빛에 비춰보았습니다. 마법에 걸린 왕자의 핏방울이구나, 그가 말했습니다. 오래전 내가 너만큼 젊었을 때 나도 그 왕자를 보았단다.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왕자는 마법에서 풀려나리라는 희망을 갖고 온단다. 나도 한때 왕자의 핏방울로 만들어진 보석을 가졌지. 나도 한때 왕자의 핏방울로 만들어진 보석을 가졌지. 마법에 걸린 왕자라고요? 자신의 뺨을 쓸어내리는 모험의 날갯짓을 느끼며 보트비드가 물었습니다. 제가 가서 왕자를 자유롭게 해드릴 거예요. 나도 그러고 싶었단다. 노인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나도 그렇고 왕자의 마법을 풀려고 했던 누구도 성공하지 못했단다. 왜 성공하지 못했죠? 소년이 물었습니다. 나는 두려워했지. 기사가 대답했습니다. 기억하렴 아이야. 사람들은 종종 두려움 때문에 실패하고 만단다. 보트비드는 기사가 두려움이 무엇인지 알았던 것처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놀랐습니다. 당신의 말씀을 명심할게요. 보트비드가 말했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첫날인 다음날 아침, 근처 교회에서 늙은 기사와 함께 아침 예배를 본 후에 보트비드는 마법에 걸린 왕자를 찾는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보트비드는 세 마리의 하얀 백조를 본 적이 있는지를 사방에 물어보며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 백조들을 보았거나 심지어 그들의 울음소리를 들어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둠이 내릴 무렵 보트비드는 한 은자가 사는 동굴에 이르렀습니다. 보트비드는 불가에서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하룻밤 묵을 수 있는 방이 있는가를 물었습니다. 은자는 소년의 솔직함을 좋아하면서 물었습니다. 넌 어디서 왔느냐? 넌 왜 여행을 하고 있지? 보트비드는 보석으로 변한 핏방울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은자에게 슬픈 눈과 공포로 가득 차서 우는 피 흘리는 백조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 노인은 보트비드 손에 루비를 들었습니다. 갑자기 그의 여윈 뺨에서 몇 방울의 눈물이 반짝거리며 흘러내렸습니다. 내 보석도 이 루비처럼 반짝거렸단다. 그가 말했습니다. 나도 한때 왕자의 마법을 풀려고 했단다. 하지만 마법을 풀려고 했던 다른 이들처럼 나도 성공하지 못했지. 왜죠? 보트비드가 물었습니다. 내가 의심했기 때문이지. 은자가 대답했습니다. 아이야, 기억하렴. 사람들은 의심 때문에 실패한단다. 기억할게요. 소년은 은자가 말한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는 못한 채 대답을 했습니다. 은자와 밤을 보낸 후 보트비드는 백조로 변한 왕자를 찾기 위한 길에 올랐습니다. 보트비드는 가는 곳마다 세 마리 하얀 새들에 대해 물었지만 백조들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녁 무렵에 보트비드는 수도원에 가서 하룻밤 묵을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보트비드가 신도들과 소금에 절인 물고기와 쌀푸딩을 성탄절 음식으로 나누고 난 뒤 수도원장이 보트비드한테 와서 말했습니다. 수도원장은 소년의 품위 있는 태도를 좋아하며 보트비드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어디서 오는 길이며 너의 여행의 목적은 무엇이냐? 소년은 수도원장에게 핏빛 보석을 보여주면서 크리스마스 이브에 세 마리의 하얀 백조를 만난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늙은 수도원장은 보트비드 손에서 루비를 들어 불빛에 비추었습니다. 같은 보석이로구나. 그가 말했습니다. 바로 그 보석이야. 나도 그 마법을 풀려고 했지. 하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나도 실패했지. 왜죠? 보트비드가 물었습니다. 나 자신을 잊을 수 없었기 때문이란다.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얘야, 사람들은 종종 그것 때문에 실패한다는 것을 기억하렴. 보트비드는 수도원장이 자기 자신에 대하여 많이 생각하는 사람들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눈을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보트비드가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보트비드는 또다시 백조왕자를 찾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보트비드는 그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어느 순간이 되자 보트비드는 지쳐서 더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종종 정신을 잃어버릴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보트비드는 핏빛 루비를 볼 때마다 피로와 절망이 마술처럼 사라지고는 했습니다. 그때 보트비드는 백조의 애원하는 눈과 비통한 울음을 기억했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왕자를 마법에서 풀어주려는 자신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백조의 모습도 그처럼 아름다운데 인간으로서 왕자는 얼마나 잘생겼을까? 보트비드는 이렇게 혼잣말을 하곤 했습니다. 어느 저녁, 보트비드는 전에 본 어떤 전나무보다 더 큰 검은 전나무 숲에 이르렀습니다. 바람이 공포와 갈망의 소리를 품은 가지들 사이로 불었습니다. 하얀 궁전의 담이 숲 깊은 데에서 반짝거렸습니다. 보트비드는 하얀 백조들이 사는 곳에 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세 명의 노인들이 들려준 세 가지의 황금과 같은 말들이 그에게 속삭이는 듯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라. 너 자신을 잊어라. 보트비드는 그 말들에 대답하면서 보석의 빛에서 나오는 강한 힘을 뽑아내기 위해서 손에 루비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러자 보트비드는 손에 보석을 지니고 있으면 새들의 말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두 마리의 찌르레기들이 전나무의 꼭대기에 각각 앉았습니다. 찌르레기 한 마리가 말했습니다. 오늘이 왕자가 그의 모습을 바꾸는 날이야. 오늘 왕자는 1시간 동안 사람의 모습으로 되돌아갈 거래. 오늘 왕자의 구원자가 와야 하는데. 다른 새가 지적이었습니다. 마법을 깨부술 수 있는 날이지. 봐, 왕자의 구원자가 다가오고 있어. 첫 번째 찌르레기가 기뻐했습니다. 나는 나무 사이로 자신의 길을 가는 빛나는 이마를 가진 젊은이를 보고 있어. 하지만 그는 아직 작고 어려. 다른 새 한 마리가 대답했습니다. 누구도 엄두내지 못하는 일을 그가 어떻게 해낸다지? 그러자 보트비드는 맹세의 표시로 그의 손을 들어 올렸고 루비는 그의 손가락 사이에서 빛났습니다. 내가 해낼 거야! 보트비드는 외쳤습니다. 내가 선택받은 사람이란 걸 느껴! 놀라서 두 마리의 찌르레기가 날아올라 전나무 숲 사이로 사라졌습니다. 보트비드는 숲 사이로 난 길을 걸어서 왕궁에 이르렀습니다. 세 마리의 야생백조가 걸음마다 빛을 냈습니다. 그때 보트비드는 백조들이 그들의 깃털옷을 벗는 것을 보았고 세 명의 젊은이들이 보트비드 앞에 섰습니다. 보트비드가 다른 이들보다 더 날씬하고 우아한 젊은이 앞으로 다가갔을 때 보트비드는 그가 피를 흘리던 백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왕자! 보트비드는 그를 자신이 모실 가장 지위가 높고 가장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했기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왕자가 그의 손을 뻗었습니다. 어서 오너라. 왕자가 말했습니다. 너의 눈을 보니 나를 구하러 왔다는 것을 알겠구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마법에서 구하려고 했지만 누구도 해내지 못했단다. 내가 너한테 말할 수 있는 것은 이게 다란다. 보트비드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렇게 슬프면서도 점잖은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보트비드는 마법을 풀기 위해서 그 어떤 일이라도 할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왕자님을 위해 제 마음의 피를 바치겠습니다. 보트비드는 눈을 빛내며 말했습니다. 왕자는 슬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왕자의 두 동료들은 보트비드에게 검 하나와 방패 하나를 주었습니다. 그들은 보트비드에게 갑옷을 입히고 투구를 씌워주었습니다. 보트비드는 스스로 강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돌진하여 물리쳐야 하는 괴물을 맞아 심장이 힘차게 뛰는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어떤 괴물도 어떤 용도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보트비드는 이상한 어스름에 휩싸였습니다. 왕자와 그의 신하들이 사라지자 하얀 궁전은 땅에 삼켜지는 듯하였고 어스름은 밤에 녹아들었습니다. 보트비드는 여전한 어둠 속에서 죽은 듯이 홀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뒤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를 들을 때까지 얼마나 오래 서 있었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뒤로 소리 없이 뭔가 미끄러졌고 다시 보트비드를 지나쳤습니다. 보트비드는 악마의 모습으로 가득 찬 공기가 자신을 둘러싼 것을 느꼈습니다. 때로 그것은 보트비드의 뒤에 있었고 때로는 앞에 있었습니다. 그는 오싹하여 검을 휘둘렀지만 아무것도 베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곁에 바짝 붙었기에 보트비드는 검을 휘둘렀습니다. 그러나 보트비드는 닿는 것이 없었으므로 아무것도 쳐내지 못했습니다. 그때 땅이 흔들리고 공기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보트비드는 그것이 갑옷 아래로 미끄러져 들어와서 차갑고 형태 없는 손으로 자신을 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보트비드는 공포로 땀을 흘리며 나뭇잎처럼 떨면서 무너졌습니다.
보트비드의 검이 손에서 힘없이 미끄러졌습니다. 보트비드는 공포에 사로잡힌 채 울부짖으며 땅에 쓰러졌습니다. 공포가 보트비드를 이겼습니다. 밤이 새벽으로 바뀌었고 다시 새벽은 낮으로 바뀌었습니다. 보트비드는 왕자가 몇 발자국 앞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보트비드가 받들고자 했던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분이 지금은 가장 약한 모습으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보트비드가 언제나 돕고자 했던 분이었습니다. 보트비드에게는 공포만이 남았습니다. 보트비드는 스스로 몸을 맡겨 용서를 구하기 위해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왕자와 신하들은 세 마리의 백조로 변했고 공중으로 날아올라 구슬픈 울음소리를 내며 사라졌습니다. 때가 지났다. 찌르레기들이 지저귀었습니다. 때가 지났어. 그러나 보트비드는 루비를 높이 들어올렸고 태양이 핏빛 보석 깊은 곳에서 빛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때는 다시 올 거야. 보트비드가 말했습니다. 보트비드는 공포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세계를 향해 떠났습니다. 한 해 뒤 보트비드는 다시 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마리의 찌르레기들이 여전히 그 숲에서 뒤적이고 있었습니다. 새들은 마법을 푸는 것을 말하면서 또다시 보트비드가 오는 때에 왕자와 두 신하들이 깃털옷을 벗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어서 오너라, 왕자가 말했습니다. 내 전에 단지 두 사람만이 나를 마법에서 풀어주기 위해 두 번째 시도를 하기 위해 돌아왔었지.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이것뿐이다. 슬픈 목소리는 소년의 영혼을 전보다 더 깊이 비추었습니다. 지나친 것은 없지 라고 말하는 보트비드의 눈빛은 어느 때보다도 더 반짝거렸습니다. 그러나 왕자는 처음보다 더 슬픈 미소를 지었습니다. 신하들이 앞으로 나와 보트비드에게 갑옷을 입히고 투구를 씌워주었습니다. 낮이 어스름으로 바뀌었고 어스름이 밤으로 바뀌었습니다. 공포의 모든 사악한 힘들이 보트비드를 감쌌습니다. 그 힘들이 땅을 흔들고 공기를 떨게 하였습니다. 그것이 이전보다 두 배나 강한 힘을 가진 형체 없는 손들로 보트비드의 목을 움켜쥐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보트비드는 자신의 검을 쏠 수 없었습니다. 보트비드는 차분하게 서서 어두운 밤과 두려움을 통해 기쁨으로 바뀌기를 원했던 왕자의 슬픈 표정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공포심이 천천히 사라졌고 다시 날이 밝았습니다. 보트비드는 왕자가 지금쯤 마법에서 풀려났으리라 생각했기 때문에 기쁨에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하들이 보트비드의 무장을 풀어주고 보트비드가 왕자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었을 때 보트비드는 왕자의 얼굴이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왕자의 양 눈은 차가워졌고 단단해졌습니다. 왕자의 입은 거짓된 웃음을 지으며 뒤틀렸고 왕자의 입술 사이로 사악한 말들이 튀어나왔습니다. 보트비드는 놀라움에 입을 열지 못하고 왕자 앞에 서 있었습니다. 마법에서 풀려나기를 간절히 바랐는데 그러지 못한 왕자, 그리고 보트비드. 보트비드는 이 시련을 견뎌낼까요? 그러나 보트비드의 눈앞에서 왕자는 훨씬 더 많이 변했습니다. 왕자는 끔찍한 동물로 변했습니다. 보트비드는 공포감에 휩싸여 자신의 몸 전체가 뻣뻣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니야! 보트비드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쥐고 의심에 가득 차서 울부짖었습니다. 왕자님은 제가 생각했던 왕자님이 아닙니다. 왜 제가 이런 왕자님의 마법을 풀기 위해 애썼을까요? 보트비드는 뒤틀린 왕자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보면서 공포로 떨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왕자는 평소 자신의 모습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보트비드는 왕자의 슬픈 눈을 보았고 자신이 왕자의 마법을 푸는 두 번째 시도마저 실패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용서를 비는 보트비드를 두고 세 마리의 하얀 백조들은 숲 위로 날아올라 구슬프게 울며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보트비드는 빛나는 루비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다음에는 의심하지 않으리라 다짐을 하였습니다. 한 해 뒤에 보트비드는 다시 돌아왔고 모든 것은 전과 같았습니다. 왕자는 자신의 손을 보트비드에게 뻗었고 환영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너 전에 단지 한 사람만이 나를 마법에서 풀어주는 세 번째 시도를 하기 위해 돌아왔지. 왕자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도 실패했다. 더 이상 너에게 해줄 말이 없구나. 자신이 이전에 겪었던 것보다 더 나쁜 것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 보트비드는 만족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겨내지 못할 것은 더 이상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트비드는 온몸을 무장하였고 공포의 힘들이 어둠 속에서 내려왔는데 이전보다 3배나 강한 힘이었습니다. 하지만 보트비드는 그것들을 물리쳤습니다.
끔찍하게도 두 번이나 왕자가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보트비드는 뒤틀린 얼굴을 뚫고 장막 뒤 왕자의 진짜 모습을 보았고 무시무시한 목소리 뒤로 왕자의 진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한순간도 의심이 보트비드의 마음속으로 들어올 수 없게 되자 왕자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보트비드의 마음은 기쁨으로 튀어올랐습니다. 이제 시련을 이겨냈어! 보트비드는 생각했습니다. 왕자님은 마법에서 풀려났어. 나는 왕자님의 친구이자 신하로서 왕자님 곁에 머무르게 될 거야. 그러나 보트비드가 왕자님과 그에 대한 충성심으로 왕자 앞에 무릎을 꿇었을 때 왕자가 말했습니다. 이제 넌 죽어야 한다. 그리고 보트비드에게 검을 건네주었습니다. 보트비드는 뒷걸음질을 쳤고 그의 눈은 두려움으로 커졌습니다. 죽어야 하다니요? 보트비드는 말을 더듬었습니다. 제 인생이 막 새로 시작될 때인데 말입니까? 너는 너의 마음의 피를 내게 주기로 약속했지. 왕자는 보트비드 옆에 와서 말을 이었습니다. 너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닙니다. 제 목숨이 아닙니다. 보트비드는 울부짖었습니다. 제 인생은 모두 제 것입니다. 사랑, 영웅적 행동, 명예 등 보트비드의 모든 삶이 그에게 손짓했습니다. 바쳐야 할 것은 제 목숨이 아닙니다. 제 목숨이 아니란 말입니다. 보트비드는 큰 목소리로 울부짖었습니다. 사람은 목숨을 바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목숨을 바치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자 왕자의 손에서 검이 떨어졌고 왕자는 두 신하와 함께 하얀 백조가 되어 나무 꼭대기 위로 날아올랐습니다. 보트비드의 붉은 루비방울에서 비가 내렸습니다. 비통함으로 가득 찬 보트비드는 땅에 쓰러져 울었습니다. 그가 실패했어. 검은 새들이 말했습니다. 그는 세 번을 실패했어. 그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 그러나 보트비드가 다시 일어섰을 때 그는 루비를 움켜쥔 주먹을 굳게 쥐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잊는 것을 배우는 세계로 갈 것을 굳게 결심했습니다. 보트비드가 전나무 숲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기까지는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보트비드가 왕궁 근처로 갔을 때 찌르레기들이 그가 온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봐! 봐! 찌르레기들이 지저귀었습니다. 구원자가 오고 있어. 공포의 정복자, 의심의 달인이 스스로 이겨내기 위해 되돌아왔어.
보트비드는 겸손하게 자신의 머리를 숙여 절을 했고 이제는 어떤 자만심이 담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보트비드가 왕자 앞에 이르렀을 때 보트비드는 무릎을 꿇고 왕자의 손에 입맞춤을 했습니다. 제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주인님. 보트비드가 말했습니다. 왕자는 자신의 발에서 보트비드를 일으켜 세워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무도, 아무도 네 번째로 돌아온 이는 없었다. 왜 너는 모든 것을 뿌리치고 돌아왔느냐? 주인님, 보트비드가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제가 당신을 잊겠습니까? 당신을 받들지 않는 제 삶은 무엇이란 말입니까? 이제 보트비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시련을 이겨냈습니다. 어떤 공포나 의심도 보트비드의 용기와 믿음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왕자는 또다시 빛나는 검을 뽑아 보트비드에게 건넸습니다. 이제 넌 죽어야 한다. 왕자가 말했습니다. 보트비드는 왕자로부터 무기를 받았습니다. 이제 저는 죽을 수 있습니다. 보트비드는 그가 풀어주려고 했던 한 사람과 왕자와 함께 풀려나야 할 두 사람, 그리고 더 이상 족쇄와 감옥이 아닌 백조의 깃털로 만든 하얀 외투를 보았습니다. 보트비드는 검을 들어 자신의 가슴을 찌르고 땅에 쓰러졌습니다. 루비처럼 빨간 핏줄기가 잔디 위로 퍼져나갔습니다. 왕자가 보트비드 위로 몸을 굽혀 무기를 뽑아냈습니다. 왕자가 상처에 손을 대는 순간 상처 부위가 닫히면서 아물었습니다. 보트비드는 강해지고 젊음을 되찾아 일어섰습니다. 보트비드는 두려움 없는 눈길로 가득 차서 단지 기쁨만이 빛나고 더 이상 슬픔을 볼 수 없는 왕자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왕자가 보트비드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고맙다, 나의 구원자여. 왕자가 말했습니다. 그러자 찌르레기들은 한계를 알지 못하는 충성심과 모든 것을 이기는 사랑을 노래하였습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